대신 거기에 있는 하카타 제 최대 뭐 매장이라는 다이소 매장을 방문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 이것저것 잡다구리하게 샀는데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건 떼샷이고요. 한 개 한 개 설명해 드릴게요. 이것은 그 레인코트, 레인 판초라고 돼 있는데 김공주님 이렇게 덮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샀어요. 이것도 뭐 특별한 가격이 써있지 않으면 다 천 원이었어요. 천팔 원. 어떤 건 천팔 원이 찍히고 어떤 거는 천십 원이 찍히고 그러는데 아마 공산품 같은 경우는 그런가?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고요. 일단 요거 샀고요. 어, 찢어지지 않고 잘, 어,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네.
양말인데요. 어, 작년 일월 일일 날 할머니가 양말, 어, 허리를, 이 양말 신고 가다가 따닥 미끄러져 가지고 허리를 다쳐서 바닥에 이렇게 끈끈이가 있는 걸 사려고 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서 그냥 폭신폭신한 걸로 샀어요.
허리를 다치셨어요.
이게 되게 폭신폭신하고 좋습니다. 이것도 다이소에서 두 개 샀습니다. 하나는 하수 할머니, 하나는 고수 할머니 줄 거예요. 한국에도 있어요. 마스크. 언니가 이것만 쓰는데요. 신기하게도 한국에는 이 마스크가 삼천 원인데 여기는 천 원이어서 저희가 그 주부정신, 알뜰 주부정신으로 샀습니다. 네, 안에 보니까 내용물은 똑같더라고요.
네.
다음은 앞치마인데요. 이 앞치마가 품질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희가 어디 여행 가거나 이럴 때 자주 사용하는데 기존에 게 좀 많이 찢어져서 어, 올 때 이번에 세 개 한꺼번에 사놨습니다. 는 아까 판초랑 비슷하게 그 머리 자를 때 둘러쓰는 비닐인데요. 그 가끔 그 하수 할머니가 저 이렇게 머리 삐죽삐죽 나왔다고 잘라줄 때가 있어요. 그죠?
네.
공주님도 잘라주고 공주 엄마도 잘라주고 할 때가 있는데 그때 저희가 뭐 이렇게 마땅한 게 두를 게 없어서 막 흘리고 그랬는데 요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가격은 얼마인가요?
이것도 천 원입니다. 딱 보면 아시죠? 고무장갑인데요. 어, 그냥 샀어요. 이거는 저기 고수 할머니가, 어, 고무장갑 터지기 그 명수예요. 조금만 쓰면 팍팍 찢어지고 그래서 일단 사놨습니다. 이것은 아버님이 살짝 집어넣은 거예요. 뭔가요? 이 뭐예요?
아, 혼자 있을 때 국 끓여 먹기 싫을 때 하나 타서 먹으면 편하,
뭐야? 된장국 아니야?
아, 이게 세 개 들어있고 혼자 있을 때 이게 물에 타서 먹으면 국이 된다고 합니다.
뭐야? 미소 된장국인가?
뭐 그런가 봐요. 어, 아사이게.
미소 사지 한 여덟 개 있는 거.
네, 아사이게라고 돼 있네요. 뭔지 알죠? 발뒤꿈치 각질 제거제인데 이게 좋은 게 있었는데 그 공주 아버님이 목욕탕에서 놓고 와가지고 잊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요번에 하나 다시 샀습니다.
이건 뭐, 뭡니까?
어, 뭐 심심할 때 하려고. 노노그램인데 그냥 스도쿠 뭐 그런 느낌?
네. 그런 거예요? 어, 이거 뭐 이런 걸.
눈, 눈알 빠져, 눈 빠져.
오, 이거 쉽지 않은데 이거 얼마나 하나 봅시다. 네.
얼마에 샀나요?
이거 얼마예요?
천 원이야, 천 원.
이거 다 천 원이래요. 네. 네, 이것은 오징어. 오징어 말은 그냥 안주, 술안주 좋아서 사왔습니다. 맛이 좀 짤 것 같지만, 어.
아, 아빠가 샀어요.
아니요, 엄마가 샀어요. 요거 엄마가 살짝 넣었는데 아마 훈제 오징어 이런 건가 봐.
네.
네, 맛있기를 바랍니다. 아, 이건 뭐예요?
다이소에서 산 비스켓이에요.
비스켓이에요? 란, 란그리 바닐라 크림 다이소 비스켓. 아마 뭐 모양으로 봐서는 우리나라 비슷한 게 있는 것 같은데, 어,
쿠쿠다스랑 비슷,
응, 그러게.
네네네, 그 비슷할 것 같네요.
비슷하게 생겼죠?
네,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네.
어?
제가 먹고 싶어서 산
마시멜로.
네, 초코 마시멜로 다이소에서 봉지 하나하나 봉지가 돼서 있네요.
초코 마시멜로.
과대포장 아닌가 이거. 음, 요것도 천 원입니다. 뭐야? 초콜릿 쿠키, 초콜릿 쿠키.
맛있어 보여서 샀어요.
맛있어 보여서, 네, 보여서 맛있기를 바랍니다. 다이소 과자가 그렇게 썩 맛있었던 것 같지는 않았는데 맛있었을까요?
뭐 일본 과자랑 매트가 있으니까.
아, 예, 예, 예. 마-, 맛있기를 바랍니다. 아, 트러플 초콜릿 밀크하고 캐러멜하고 초콜릿 아버님 두 개 살짝 넣었는데 아버님 초콜릿 그 많이 먹어도 됩니까?
괜찮아요.
밀가루 안 먹는다면서.
괜찮아요? 네, 초콜릿. 다이소 초콜릿 양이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음, 맛있죠? 네.
네.
자, 핫지미츠 노도. 뭐예요, 이거는? 사탕인가요? 응?
젤리인데 이거
이거 젤리예요? 젤리예요?
아빠가 샀어요.
사탕 같은데? 사탕을 이렇게 많이 샀어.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사탕입니다. 유자하고 뭐 꿀이 들어있나 봅니다. 모양 같아서는. 이건 물렁물렁해요. 안에 백도, 구미. 아, 구미 젤리군요.
제, 제가 샀어요.
예, 이거는 백도 맛, 어, 젤리인가 봅니다. 되게 양이 조금밖에 없어요. 이거는 정말. 다이소가, 아, 인심이 사나워졌네. 음, 맛있겠지 뭐. 네. 뭐예요? 이것도 구미네. 이건 포도구미인가요?
네. 제가 샀어요.
네, 맛있어 보이네요.
네.
구미 먹을 때 조심해야 돼요. 확 넘어가면 큰일 나요.
네.
네, 그럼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구미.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던가? 맞나? 다이소 샀나? 가물가물하네. 요거는, 아, 우리 그 공주님이 여기 얘 팬이더라고요. 산리오.
어.
예, 얘 팬이어서 요거는 물통에다 딱 꽂아서 먹는 그 뚜껑인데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제가 좋아해서 샀어요.
예, 좋아한다 그래서 제가 사줬습니다. 요거 하나. 이것도 천 원. 싸지요? 네.
아버님이 코를 너무 골기 때문에 제가 귀마개 하려고 샀습니다.
반지 아니에요?
네, 이게 성능이 좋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네. 어, 이거는, 어, 우리 공주 언니가 산 것 같은데, 다케노 고노, 이거 뭐야?
뭐야?
성, 성인가?
뭔데 보여줘.
요거, 요거.
내가 샀을
그거 내 거 같은데? 그 초코송이 같은 거야.
아, 공주가 샀어요? 이거는 초코송이 같은 그런 것 같은데요?
응.
이번에는 캐릭터 용품들, 아, 이 딸들이 참 샀습니다. 이번에 이것 때문에 쓸데없이 많이 돌아다니고 많이 걷고 많이 찾고 그랬던 이 주인공들인데요. 이것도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얘네들을 보여드릴게요. 이건 어디서 샀죠?
만다라케라고 중고 굿즈샵.
만다라케라는 곳이고요. 중고 굿즈샵인데 중고고요. 만다라케는 어디에 있냐면은 네, 텐진 다이묘 거리에 있었어요.
이묘거리 그쪽에서 어.
파르코 백화점에서 가까웠고 거기서 좀 가다 보면 만다라케라는 그 중고 굿즈샵이 일 층, 이 층 이렇게 있었고, 어, 조금 유명한지 한국인들도 조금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우리 공주님이 산 거는 이따만한 거, 이따시만한 산리오 가방. 이거는 공주님 수영장 갈 때 수영용품 넣고 다닌다고 합니다. 이거 들고 다니는 사람 있으면 이제 그 공주님인 줄 알고 아는 척 해주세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 계산대 옆에 백 엔짜리 굿즈들 다 모여 있었는데 요거 샀어요. 이름은 잘, 예, 공주님이, 어, 핑크색 머리라고 그래서 예쁘다고 샀어요.
제가 샀어요.
가방에 가, 걸고 다니겠다고 합니다.
아,
예, 귀여워서 샀다고 합니다. 요거는 공주 언니가 샀는데 얘는 뭡니까?
만화 캐릭터 그 피규어 같은 거.
예, 피규어. 언니가 대학생, 이번 대학교 들어가는데 이런 걸 샀어요. 네.
어, 많이 싼 편이야. 팔백 엔이면.
예, 팔백 엔, 이게 팔천 원짜리 이런 인형을 사가지고 싸다고 합니다.
이거랑 이거랑 <laughs> 같은 값인 거 알아?
네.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뭐,
이것도 백 엔인 거 중에 하나였어.
이거는 백 엔짜리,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거는?
키링이 아닐까?
이거는, 얘는 이름이 뭡니까? 이렇게. 이거는 만다라케에서 산 중고 물품인데, 아, 되게 친절했어요. 직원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자, 여기는 캐널시티에서 샀던 용품들입니다. 요거는 저 공주 언니, 언니님이 좋아하는 뭐예요, 이게? 슬램덩크?
슬램덩크. 얘네 얘네. 팝업 스토어.
예, 그 캐널시티에 있는 데서 샀고요. 이 슬램덩크의 얘, 얘 이름 뭐예요?
정대만.
정대만이고, 이거는 클리어 파일인데 이 두 개 합쳐서 얼마였죠?
만 칠천 원? 이 정도면 싼 편이야.
만 칠천 원, 어, 싸다고 샀습니다. 난 이해가 할 수가 없는데 아무튼 샀어요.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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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차.
가차.
이 캐널시티 지하 일 층인가?
아니야.
일 층인가?
지하, 지하 일 층이었다.
가보면, 어, 정말 한 층 전체가 다 가차 기계인 것 같은데 정말 눈이 팽팽 돌아갈 정도로 가차인데 거의 삼백 원, 사백 원, 오백 원 뭐 이렇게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이야 그러면?
네, 같이 맞아요.
그치. 오천 원까지는 안 가고.
그 정도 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이것들이 이제 다 합치면 삼천 원이라고 치면 만 오천 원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안에 보면 하나 열어볼까요?
그래.
안에 요런 게 들어있어요. 이게 이제 삼천 원 정도 되는 거. 이 캐릭터 이름이 뭐예요, 얘는?
걔 처음 보는데?
처음 보는 토끼. 아무튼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니오 핀. 핀인데요. 되게 비싸요. 그 안에. 그나마 이거는 저, 조금 그나마 그 안에서도 저렴했는데, 어, 오천오백 원, 오백오십 엔 하는 핀입니다. 어, 오늘 꽂고 다녔는데 예뻤어요. 핀이 예쁘긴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캐널시티에서 산 게 아닌데?
그건
파르코 백화점.
어, 파르크 백화점이지.
요건 파르코 백화점에서 산 산리오 손수건. 공주님이 사달라고 해서 샀어요. 어, 저희 다들 막 돈키호테에서 이것저것 많이 사는데 저희가 산 건 딱 딸랑 요거예요. 돈키호테도 맞는지 모르겠어요. 돈키호테 일 층에 있는 무슨 매장이었는데 거기서 산 거고요.
응.
이거는 뭐예요?
치이카와.
치이카와라는 캐릭터 양말이래.
캐릭터 그거 브랜드.
이걸 신고 다닐까? 아, 그런 양말이고요.
보관용, 보관용.
요거는 키링 열쇠고리.
키링. 응.
이 팔천 원. 이게 그치? 팔백 엔. 그 다음에 요거는
백오십 엔.
아니 뭐냐고 이게.
얘, 얘도 그냥 미니 피규어 그런 거.
먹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 피규어예요? 아무튼 요렇게 요런 거를 돈키호테 일 층에 있는 거기서 샀어요.
응.
이렇게. 네, 이거는 그 파르코 백화점 지하에서 샀던 그 먹을 것들하고 등등등입니다. 우연히 지나가다가, 우리 여기 가려고 한 건 아니고 우연히 지나가다가 그 백엔샵이 갑자기 나타나서 아, 뭐 하러 한 사볼까? 라고 했는데 이렇게 많이 샀어요. 이 인간들이. 자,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게 백엔샵에 있는 거예요. 산리오. 아, 산리오의 머리에 코는 돼지코야? 지금 보니까 돼지코가 있네. 어, 요 파우치 이렇게 있었어요.
어.
이것도 산리오예요.
네.
어, 산리오는
제가 좋아해서
어, 손수건. 손수건 쓰진 않지만 예뻐서 샀습니다. 예, 이것도 공주님이 샀습니다. 껌이에요. 네 개의 백엔. 소노, 망마, 그레, 그래프, grape, grape, 포도 뭐 이런 맛인데 그건 없었어요. 복숭아. 그죠? 복숭아 없어서 저희가 그냥 그 포도 세 개 하고 요건 약간 신맛. 선생님, 선생님께 드리겠다고. 이거 먹을 거 아니고 테이프 같은데 공주님이 기억을 못합니다. 자기가 산 거는 맞는데.
아, 내가 산 거 아니다, 이거.
언니 이거 왜 샀죠?
이거?
예.
있길래.
어, 있길래 이제 둘 다 핀인데 그 잔머리 대왕 그 김공주님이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흘러서 아주 강하고 똑딱 핀. 아주 소리 들려봐요. 들어봐요. 엄청 강하죠. 이거 이거는 휴지인데 이걸 왜 샀는지 모르겠어요. 공주 언니가 이걸 보더니 너무 귀엽다고 샀어요. 아마 이게 모양은 하나씩 안 되어 있고 그냥 안에는, 어, 안에는 하얀 거고 커버만 이런 아저씨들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샀어요. 공주 언님이 샀어요. 공주 언니는 이상한 거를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냐, 아쿠리루 스탄도, 아쿠리 스탄도라고 된 거를 하나에 천 원씩인데 이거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이렇게 샀습니다. 이상한 언니. 저는 사탕, 뭐, 머시메, 마시멜로, 초콜릿 이런 건데 이거는 초코 밀크, 초코 밀크 사탕이네요. 만져보니까 샀고요. 이거는 부도 밀크, 다 밀크네요. 포도 밀크. 이거는 이치고 밀크, 딸기 밀크 딸기. 이거는 추히, 추히 로프 사탕, 하여튼 뭐 과일 사탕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 레몬 고리또. 레몬 아빠가 샀어요.
아빠가 샀어요.
레몬 뭐 들어있는 시큼한 사탕인가 봅니다. 이거는 퓨아, 퓨아 라루 쿠미, 쿠미. 예, 퓨 쿠미. 이거는 이치고 초콜릿, 그 딸기 초콜릿 몇 개 안 들었어요. 어, 두 개? 음, 어, 세 개 들어있는 것 같아요.
내가 산 거야.
비싼 건가 봐. 요거는, 어, 짱구가 그려져 있는, 어, 아, 이 고래용 신짱. 아, 미안해요. 이것도 사탕인 것 같고요. 이거는, 이것도 젤리. 이것도 젤리. 어, 이 퓨아, 이건 두 개 샀네요. 퓨아, 구미. 여기 마시멜로우, 포도맛, 딸기맛. 그 다음에 이렇게 길쭉한 거, 과자, 새우깡인가? 아니다. 이거는 감자깡처럼, 감자칩처럼 생긴 과자고요. 여기 호빵맨, 여기 호빵맨, 호빵맨 과자. 길쭉하게. 여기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천 원. 요거는 포테이토 네 개가 천 원. 천 원 샵이고, 마지막으로 요게, 어, 공주 엄마가 먹고 싶어서 하나 샀습니다. 고구마. 여기 천엔샵 정말 싸고 좋았는데 마음에 들었는데 나쁜 점이 딱 한 가지 뭐였어요?
현금.
어, <laughs> 그죠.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여기 현금만 된대요. 카드 딱 내밀었더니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현금만 된, 되니까 그거를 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우리 물건 산 거 설명 끝. 내일 한국에 눈 많이 온다는데 조심히 잘 돌아가서 이게 어떤 맛인지 소개해 드릴게요.
네.